안녕하십니까, 동물의 정원입니다. 자, 지금 보고 있는 요 예쁜 친구는 마타마타 거북이입니다. 자, 악어 거북이보단 좀 작게 자라고 늑대 거북이보다도 크게 자라는 대형종 수생 거북이죠. 뭐 가장 못생긴 거북이로도 유명하고 뭐 주로 물속에 사는 친구인데, 어, 보통 요 마타마타 거북이 키우는 분들은 이 친구들이 수영이 서툴기 때문에 물 높이를 뭐 등갑보다만 약간 높게 해주면 된다, 등갑, 등갑 두 배, 등갑 두 배 정도면 된다 하고 되게 이렇게 낮은 물에서 여과기 없이 베어탱크로 키우시는 분들이 많은데, 뭐 꼭 그럴 필요 없이 저는 자, 물 수위가 육십 센티미터입니다. 위에도 두 마리 있죠. 자, 이 친구들이 보통 물속에서만 생활하는 수생거북인데, 물속에서만 사는 애들이 수영을 못하면 얼마나 못하겠습니까? 다 수영 잘하고 자기가 발을 딛고 숨 쉴 정도의 공간만 있으면 안 죽습니다. 이렇게 물이 깊어야 수량이 많아야 여과기 돌려서 수질 관리하기도 좋고, 또 얘들이 또 생먹이만 먹기 때문에 수질이 쉽게 악화되고 그러면 뭐랄까 이 물고기들이 먹이로 투입된 생먹이들이 물고기들이 너무 빨리 죽기 때문에 수량을 많이 하고 좋은 여과기를 돌리면서 관리하는 것이 훨씬 편합니다. 자, 제가 지금 키운 지, 어, 만, 만으로 일 년, 일 년 반 정도 된 것 같은데, 크기는 그동안 한 세 배 정도 커진 것 같아요. 하지만 이 친구들이 등갑이 삼십 센티미터 이상으로 자라는 대형 거북이기 때문에 아직도 꼬마 중에 상꼬마입니다. 아, 차가. 차차차차차. 자, 처음에 가져왔을 때는 오백 원짜리보다 좀 더 큰 오백 원 요만 했나?
뭐 처음에 가져왔을 때는 등갑이 한 칠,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작은 사이즈였는데 지금은 그래도 꽤 커졌죠. 하지만 다 크려면 아직 멀었습니다. 그리고 이 친구들이 움직임이 거의 없기 때문에 등에 좀 이끼가 꼈는데 뭐 문제가 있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. 자, 마타마타 거북이. 제가 정말 예, 여러 가지 동물들을 키우지만 예, 요즘 들어서 계속 고민하고 있는데, 아, 정말 나에게 맞는 생물은 무엇인가 하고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저는 수생거북이가 좋은 것 같아요. 일단 활동성도 있고 잘 죽지도 않고 크게 자라는 종류들도 많고 해서 자, 정말 별로 친하고 싶, 친하게 <laughs> 지내고 싶지 않게 생겼습니다. 자, 제가 웬만하면 여러가지 동물들 키워보시라고 추천드리는데 이 친구들은 사료 수치가 정말 어렵기 때문에 별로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. 콧구멍! 응? 어디 갔지? 마타마타 거북이 꼭 부지런히 키워서 대형 마타마타 거북이를 언젠가 보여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야. 자, 많은 수량으로 물을 관리하면서 키워보세요.